전편이 있는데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천구백십오 년 야마구치 하루키치에 의해 고베항의 인부공급 조직으로 설립된 야마구치 구미는 이대 오야붕 야마구치 노보루 시기 사업 영역과 세력 범위를 넓히면서 근대 야쿠자 조직으로 발전했습니다. 지역구의 유력 조직으로 자리를 잡게 된 야마구치 구미는 연예 사업을 둘러싼 다른 조직과의 분쟁의 여파로 이대 오야붕을 잃게 되었고 이후 집단지도 체제로 조직을 이어갔지만 태평양 전쟁의 발발로 인해 야쿠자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면서 몰락합니다. 이 내용을 담았던 제 영상 조회수도 몰락. 조직의 구심점이 사라지자 조직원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사업 기반은 싸그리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가 등장하면서 상황이 변합니다. 초주검 상태의 야마구치 구미를 부활시킨 것뿐만 아니라 세력을 전국으로 확대시켰고 세계 기준으로도 손에 꼽는 폭력 조직으로 성장시킨 인물이죠. 불세출의 대오야붕, 야쿠자를 뛰어넘은 남자 다오카 카즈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십삼 년 다오카 카즈오는 도쿠시마현의 가난한 농가에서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병으로 여의었고 홀로 자식들을 키우던 어머니도 다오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과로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숙부의 집에 맡겨진 다오카는 숙모로부터는 푸대접을 받았고 주정뱅이였던 숙부에게는 폭행을 당하면서 자랐습니다. 다오카는 항상 어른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았고 그 덕분인지 때문인지 상대방의 마음을 빠르게 알아채는 나름의 처세술을 배웠다고 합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신문 배달을 해 용돈을 충당했고요. 그렇게 매운맛으로 세상을 배워가던 다오카는 학교에서 힘이 세기로 소문난 상급생과 다툼이 생겨 많은 구경꾼들 앞에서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다오카는 이 싸움에서 상대를 한 방에 때려 눕힙니다.
이 새끼 뭐야?
싸움을 지켜보는 동급생 중에 야마구치구미 초대 오야붕의 아들이자 이대 오야붕 야마구치 노보루의 동생인 야마구치 히데오가 있었는데요. 그는 이 싸움을 보고 다오카를 눈여겨보게 되죠. 천구백이십칠 년 초등학교 고등과를 졸업한 다오카 카즈오는 카와사키 조선소에서 견습공으로 일을 합니다. 하지만 이 년 만인 천구백이십구 년 현장 주임을 구타하고 퇴사합니다.
이 새끼 뭐야?
세계 경제 대공황으로 어려운 시기 직장을 때려치고 방황하던 다오카는 우연히 동급생이었던 야마구치 히데오를 만나게 되는데요. 히데오의 권유로 숙부의 집을 나와 야마구치구미 숙소에 신세를 지면서 야간 경비 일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 년 다오카는 야마구치 구미가 경호를 맡던 극장에서 극장 주인과 다툼이 생겨 연극이 상연 중인 무대에 난입해 소동을 벌이는데요. 이 당돌한 소식이 야마구치 구미의 이대 오야붕 야마구치 노보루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됐죠? 하지만 야마구치 노보루는 다오카를 처벌하지 않았고 조직의 간부에게 맡겨 본격적인 야쿠자 교육을 받게 합니다. 그런 대담한 인물이 조직에 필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자신을 거두어준 야마구치구미에 큰 충성심을 가지고 있던 다오카 카즈오는 야마구치구미를 모욕하거나 방해하는 사람에게 가차없는 보복을 가했고 상해죄로 일 년의 징역을 살기도 합니다. 다오카 카즈오는 싸울 때 상대의 눈을 손가락으로 찔러서 낼 정도로 잔혹성을 보여줬고 눈을 찌르는 곰이란 별명으로 불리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엔 야마구치 노보루로부터 직접 사카즈키를 받고 이 대 야마구치구미의 정식 조직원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조직의 핵심 전투원으로 항상 항쟁의 선봉에 나섰던 다오카 카즈오는 반대파 일원과의 분쟁에서 상대를 일본도로 사는데요. 이것으로 징역 팔 년의 실형을 판결받고 형무소에 수감됩니다. 복역 시기 태평양 전쟁이 발발했고 이 덕분에 다오카는 징병을 피하죠. 전시에 수감자에 대한 처우는 굉장히 열악했고 또 다오카는 모범수와는 거리가 먼 인물이었기 때문에 간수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한편으로는 등을 밀반입해 수감자들에게 나눠주면서 환심을 사 많은 동료 수감자들이 다오카를 따르기도 했죠. 천구백사십삼 년 다오카 카즈오는 특사를 받고 예정보다 빨리 출소합니다. 다오카의 출소 전해인 천구백사십이 년 야마구치구미는 이 대 오야붕을 이뤘고 태평양 전쟁 시기 야쿠자에 대한 집중 단속까지 겹치면서 조직원들이 뿔뿔이 흩어져 거의 와해된 상태였습니다. 전쟁 이후 다오카는 야마구치구미 산하의 다오카구미를 만들어 조직원들을 다시 규합합니다. 당시 암시장과 항만은 한국, 중국, 대만 등 외국인 세력이 난립하고 있었고 패전으로 무장해제된 경찰들은 이들에 대항할 힘이 없었습니다. 이 무법지대에서 경찰을 대신해 치안 유지에 나선 것이 야마구치구미를 필두로 한 야쿠자들이었어요. 그 중심에는 다오카 카즈오가 있었습니다. 야마구치구미는 외국 조직들과 목숨을 걸고 싸움을 벌이면서 조직의 입지를 다져나갔고 이 활약으로 다오카 카즈오는 조직 원로들의 지지를 받아 야마구치구미 삼 대 오야붕 자리에 오릅니다. 이 시기 야마구치구미의 조직원 수는 서른세 명에 불과했죠. 당시 고베 시민들은 외국 조직을 몰아내는 데 큰 역할을 했던 야마구치구미를 영웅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야쿠자들과 외국인들 사이에서의 투쟁은 민족 간의 다툼으로 볼 수 있었지만 전후 심각한 식량난과 물자 부족 속에서 벌어진 생존을 위한 싸움이기도 했죠. 야마구치구미는 비슷한 하층 사회의 구성원들이었던 재일 외국인들에게 동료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이들을 같은 식구로 받아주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야마구치구미 간부 중 꽤 많은 수가 재일교포 출신이죠.
오야붕 자리를 이어받은 다오카 카즈오는 각 조직원들에게 생업을 마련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상황은 여의치가 않았죠. 야쿠자들의 주 수입원이었던 도박사업에선 경륜, 경마 등 공연경기가 유행하면서 야쿠자들이 설 자리를 잃어갔고, 미 군정은 야마구치 구미를 비롯한 야쿠자들의 주된 생업이었던 하역인부 조직을 금지시킵니다. 수입원을 잃은 대부분의 조직들이 해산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다오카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미 군정의 통제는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 판단했고 계속해서 인부 공급 시장 진출을 시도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 미군은 고베항을 병참기지로 삼았고 그동안 금지했던 하역인부 공급업을 허용합니다. 다오카의 예측이 맞아떨어진 것이었죠. 다른 조직들이 모조리 철수해 무주공산이 된 고베 인부 공급업 시장을 야마구치구미가 거의 독점하게 됩니다. 다오카와 야마구치구미가 항만인부 공급업만큼 중요하게 생각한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연예 사업인데요. 야마구치구미는 이대 오야붕 야마구치 노보루 시기부터 요시모토 흥업과 협력해 연예 사업에 관여를 했지만 전쟁을 거치면서 이런 협력이 끊어지게 됩니다. 다오카는 이 연예 사업을 재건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오래전부터 야쿠자들이 예능 사업을 관리하고 있었지만 대부분은 자신들의 구역에서 이루어지는 공연에 뒤를 봐주고 수익을 나눠받는 형태로 사업이라 부르기도 뭐했죠. 그냥 삥 뜯는 거지. 다오카와 야마구치 구미는 자신들이 직접 사업의 주체가 되기로 합니다. 야마구치 구미는 고베 예능사를 설립해 직접 공연을 기획했고요. 연예인들의 등골을 뽑아먹기 바빴던 기존의 야쿠자 조직들과 다르게 고베 예능사는 높은 계약금과 출연료로 연예인들을 끌어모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일처리도 확실했기 때문에 많은 연예인들의 신뢰를 받았죠. 일본의 국민 가수이자 배우였던 미소라 히바리도 다오카와 야마구치 구미의 적극적인 후원을 받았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연예인들과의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사업을 확장시킨 고베 예능사는 당시 웬만한 지역방송국 이상의 위상을 가지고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엔 연예인들이 야쿠자와 조금이라도 엮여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많은 비판은 물론이고 심각한 경우엔 매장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시기 연예인들은 야마구치 구미와의 관계를 든든한 뒷배경으로 여겼죠. 또 야마구치 구미는 역도산을 위시로 대성황을 이루고 있던 프로레슬링의 흥행권을 확보했고요. 다오카는 프로레슬링 협회의 부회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다오카는 프로야구에도 관심이 많았는데요. 당시 프로야구 경기는 지역 야쿠자 조직의 눈치를 보지 않으면 개최하기가 힘들었고 야구 관계자들이 경기 전 조직의 오야붕들에게 인사를 하는 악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오카는 야구는 국민적 오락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런 악습을 없애는 노력을 하기도 했죠.
야쿠자들이 예능과 흥행 사업을 주도하던 시기에 야마구치구미는 분명 다른 조직들보다 합리적이고 선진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의 확장 과정에서 폭력과 불법적인 행위가 자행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항만 사업 분야에서도 폭력으로 노조를 몰아내면서 기업과 정치인들로부터 후원을 받기도 했죠. 이렇게 예능 사업과 항만하역 사업은 야마구치구미의 주된 수입원으로 자리 잡습니다. 다오카는 이런 사업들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야마구치구미의 사업 부문과 폭력 조직 부문을 분리시킵니다. 합법적인 사업을 이끄는 조직원들이 항쟁 사건에 연루되지 않도록 했죠. 또 뒤에서는 각 산하 기업들의 이익을 폭력으로 보호하면서 확대시켜 나갔습니다. 나중에는 이런 분리가 조직 결속력을 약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뛰어난 카리스마와 경영 능력을 가진 다오카 카즈오는 이 시스템을 능숙하게 다스렸죠. 이렇게 해서 안정적인 수입원을 손에 넣은 야마구치구미는 지역구를 넘어 전국구 조직을 향한 발돋움을 시작합니다. 오사카 진출이 시작이었죠. 천구백육십 년 오사카의 한 클럽에서 메유카이라는 조직의 간부와 야마구치구미 조직원이 폭행 시비가 붙습니다. 현장에는 다오카도 있었고요. 상대가 다오카의 얼굴을 미처 알아보지 못하고 벌인 사고였죠. 원래 다오카는 이 사건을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지만 야마구치구미의 산하 조직들이 자신들의 세력을 확대할 기회라고 여겨 야마구치구미의 이름을 내걸고 메유카이 섬멸을 시작합니다. 다오카도 이것을 묵인하면서 메유카이는 몰락하게 되고요. 야마구치구미는 오사카 지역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 기세를 몰아 야마구치구미는 전국 재패를 나서는데요. 야마구치구미는 산하의 오 차 단체까지 거느린 피라미드 형태를 가지고 있었고, 산하의 수많은 조직들은 메유카이 섬멸의 사례처럼 자신들의 세력을 확대하기 위해 야마구치구미 전국 재패에 천병을 자처하며 경쟁적으로 항쟁에 나섭니다. 야마구치구미 본가로서도 사업 확장을 위해서 각 지역의 야쿠자 조직들을 깨부수고 흡수할 필요가 있었죠. 제일교포 양원석이 오야붕으로 있는 죽음의 군단 야나가와 구미가 이 전국 재패에 선봉에 섰던 것으로 유명하죠.
あの負けんようにやっぱりやりよるわけですよ。それが結局あの山口組が大きくなる原因でしたね。えーえー。
야마구치구미는 전국을 모두 제패하진 못했습니다. 큐슈나 히로시마 등지에선 지역 조직들의 강한 저항에 가로막혀 물러나기도 했죠. 하지만 이 전국 진출 덕에 야마구치구미는 확실한 일본 최강의 조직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이때가 야쿠자 세계에서 가장 격동의 시기로 여겨지기 때문에 야마구치구미의 전국 진출을 배경으로 한 영화도 많이 등장했죠. 천구백육십사 년 일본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야마구치구미의 수입은 육십억 엔이 넘었습니다. 신고소득액만 따진 것이고 실제 수입은 가늠할 수도 없죠. 야마구치구미의 조직원 수는 일만여 명에 달했고 전국의 야쿠자 구성원 수는 이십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당시 자위대 대원수보다 많았죠. 야쿠자와 야마구치구미의 최전성기였습니다. 이 시기 일본은 고도성장기에 있었기 때문에 야쿠자들이 경제성장의 콩고물을 야무지게 빨아먹은 것도 주요하게 작용했죠. 하지만 이런 고도의 경제성장은 결국 근대 야쿠자의 발목을 잡는 요인이 됩니다. 항만 하역산업에선 기계화, 규격화 등이 이루어졌고 기업이 말단 노동자까지 관리하게 되면서 임시노동력을 확보해 기업들에게 공급하던 야마구치구미의 역할이 축소되었습니다. 또 다른 수입원인 예능 사업에서도 텔레비전이 급속도로 보급되면서 대규모 방송국과 예능사들이 등장해 야쿠자들이 점점 배제되어 갔죠. 또한 조직폭력단과 그 조직원의 증가로 골머리를 앓고 있던 일본 정부는 십 대 광역폭력단을 지정해 야쿠자 집중 단속을 시작합니다. 야마구치구미도 거기에 속해 있었고요. 말단 조직원이 법을 어길 때마다 검거하는 것으로는 야쿠자를 무너뜨릴 수 없다고 생각한 정부는 각 조직의 정상, 오야분과 간부들을 잡아들여 조직을 와해시키는 일명 정상작전을 진행합니다. 이 시기 전국에서 수천 명의 야쿠자 오야붕들과 간부들이 체포되며 광역폭력단으로 지정된 열 개의 조직 중 아홉 개가 해산을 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야마구치구미였죠. 야마구치구미의 폭력 분파는 경찰들의 단속에 강력하게 저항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비교적 결집력이 약한 야마구치구미의 사업 분파를 노립니다. 경찰은 야마구치구미의 주요 자금원이었던 항만하역 사업에 칼을 들이댔고 경영자들이 줄줄이 체포되면서 야마구치구미는 항만하역 사업에서 완전히 철수합니다. 이 시기 다오카도 심근경색으로 건강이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대부분 언론들도 야마구치구미의 붕괴를 기정사실화해서 보도했죠. 하지만 다오카는 조직을 해체하지 않았습니다. 탈퇴하려는 조직원들의 탈퇴를 허락했으나 탈퇴를 선택하지 않은 조직원들은 남겨뒀습니다. 다오카 카즈오는 야쿠자 외에는 살아갈 방도가 없는 자들에게는 야쿠자라는 조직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옳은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오카는 특유의 의지와 신념 그리고 지도력으로 조직을 존속시켰습니다. 야마구치 구미는 정상작전의 여파로 많은 사업과 조직원을 잃었습니다. 다오카 스스로도 가장 힘든 시기였다고 말했죠.
야마구치 구미는 이를 만회하기 위해 더 공격적이고 치밀하게 사업과 세력을 확장합니다. 수천 개에 달하는 기업에 영향력을 행사했으며 정치권에도 많은 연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직원은 계속 늘어났고 야마구치 구미는 여전히 최대의 야쿠자 조직으로 위세를 떨쳤죠. 다오카 카즈오는 젊은 시절 고전적인 스타일의 폭력배였습니다. 싸움꾼으로서의 기량도 뛰어났고 폭력을 잘 이용하기도 했죠. 그렇게 야마구치구미 삼 대 오야붕 자리에 올라 조직을 부활시켰습니다. 그런데 다오카의 능력이 거기서 끝이었다면 야마구치 구미는 초대와 이 대 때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사업과 경영자적 능력은 야쿠자를 폭력 조직을 넘어서 기업 집단으로 변화시켰고 야마구치 구미를 지역구 조직에서 전국구 조직으로 또 일본 최대의 조직으로 거듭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그가 야쿠자를 뛰어넘은 남자라고 불린 이유죠. 그 위세 좋은 야마구치 구미와 다오카 카즈오에게도 치명적인 위기가 찾아옵니다. 다오카의 목숨이 노려진 것이죠. 천구백칠십팔 년 다오카 카즈오는 영화계 관계자들과 교토의 클럽 벨아미를 방문했습니다. 클럽의 무대에선 댄스쇼가 펼쳐지고 있었죠. 무대가 끝나고 번잡스러운 상황에 맞춰 구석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다오카를 향해 권총을 발사했고 총알은 다오카의 목을 통했습니다. 위험한 부위를 피해갔기 때문에 다오카는 무사했지만 거의 목숨을 잃을 뻔한 상황이었죠. 범인은 마츠다구미 산하조직 대일본정의단의 조직원 나루미 키요시였는데요. 천구백칠십육 년 야마구치 구미와의 싸움에서 대일본정의단의 오야붕이 목숨을 잃은 것에 대한 복수였죠. 나루미는 벨 아미 클럽이 다오카의 단골집이라는 것을 파악하고 수개월 전부터 이 가게에 드나들면서 구조를 파악해 사건 당일 다오카를 노리고 매복해 있던 것이었죠. 다오카는 사건 직후 범인에 대해 나를 노렸다는 것은 대단하지만 놈은 살고 싶었기 때문에 실패한 거야. 죽음을 무릅쓰고 더 가까이서 쐈어야지 라고 평가했고 클럽의 사장에게 민폐를 끼쳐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등 태연하게 행동했지만 사건의 충격이 생각보다 상당했는지 오랜 시간 은거하게 되면서 삼십 년 넘게 굳건했던 다오카 카즈오의 지도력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암살 시도로 인해 야마구치 구미와 마츠다구미 사이에선 대규모 항쟁이 발생하는데요. 잔혹한 성격을 가진 야마구치 구미의 이인자 와카가시라 야마모토 케니치가 마츠다구미와 대일본정의단에 무자비한 보복을 명령합니다. 다오카를 쐈던 범인 나루미는 마츠다구미 조직원들의 보호를 받으며 도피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애인을 만나기 위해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오사카에 찾아오거나 다오카에게 도전장을 보내고 자신이 거물을 쏘았다며 떠벌리고 다니는 등 계속해서 무모한 행동을 벌이면서 마츠다구미 사람들이 골머리를 앓게 했죠.
이후 야마구치구미의 무자비한 공격으로 마츠다구미 조직원 일곱 명이 연달아 살해되었고 나루미 키요시의 행적은 묘연해지죠. 얼마 뒤 효고현에 위치한 로코산에서 시신이 한 구 발견되는데요. 심각한 고문의 흔적과 부패로 인해 신원을 알아보기 힘든 상태였죠. 과학수사의 결과로 이 시신은 나루미 키요시로 밝혀집니다. 야마구치구미의 무자비한 보복을 버티지 못한 마츠다구미 조직원들이 직접 저지른 일이었죠. 며칠 뒤 야마구치구미 본부에 발신자 불명의 택배가 배송됩니다. 내용물은 나루미가 심하게 고문당하는 영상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였죠. 이 영상을 본 다오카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의 오른팔 야마모토 케니치는 바로 기자들을 불러 전쟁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이 전쟁으로 마츠다구미는 조직원들이 대거 이탈해 해산까지 이르게 되죠. 야마구치구미는 정상작전 이후 희미해지고 있었던 조직의 힘을 다시 세상에 과시하게 됩니다. 결코 좋은 상황이 아니었죠. 야마구치구미에 대한 경찰의 수사망이 다시 강화되었고 조직의 간부와 조직원 수천 명이 구속됩니다. 보석으로 나와있던 조직의 이인자 야마모토 케니치도 전쟁을 직접 진두지휘하면서 소동을 일으켰기 때문에 다시 수감되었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은거하고 있던 다오카 카즈오는 건강이 악화되었고 천구백팔십일 년 급성 신부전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경찰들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영결식을 열지 말 것을 경고했지만 야마구치구미는 성대한 영결식을 거행했습니다. 전국에 있는 야쿠자 조직에서 수천 명의 야쿠자들이 이 영결식에 참석하기 위해 모여들었고 정치인, 연예인들도 다수 참석했습니다. 다오카는 생전에 야마모토 케니치를 후계자로 지명했는데요. 당시 야마모토는 수감 중이었기 때문에 다오카 카즈오의 부인 다오카 후미코가 상주를 맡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이 년 야마모토 케니치가 출소하면서 사 대 조장 자리에 오를 것으로 예상됐지만 수감 생활 중 간질환이 악화된 야마모토는 조장 자리에 오르지 못하고 수개월 뒤 세상을 떠납니다. 조직의 후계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지죠. 삼 대 야마구치 구미는 급속도로 또 광범위하게 세력을 넓혀나갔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최대의 조직으로 자리매김했고 전성기를 누렸죠. 하지만 조직이 거대화되고 기업화되면서 조직원들의 결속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산하 조직들은 야마구치 구미가 아닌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였죠. 다오카 카즈오, 야마모토 케니치 같은 인물들이 생전에 강력한 카리스마로 조직원들을 결집시켰지만 이러한 지도력의 부재가 이어지면서 야마구치 구미는 분열과 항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무리 조직이 기업화되고 현대화되었다고 한들 그 배후에 계속 폭력이 존재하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될 수밖에 없죠. 깡패는 깡패일 뿐입니다. 사 대 야마구치구미 오야붕 타케나카 마사히사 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